네, 이 스티커를 가지고서 버스 정류장에다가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바깥으로 갈게요. 안팎으로 다 볼 수 있게 붙이시면 되십니다.
저희 가게 앞에다가 혹시 부착을 해도 되는지 직접 해주셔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네네네. 어려운 분들. 아, 예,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아니, 아니,
제가 붙일까요? 지역의 상점에 홍보를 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잘 보일 수 있도록 부착해 주시면 되세요. 안녕!
네, 이제 정기활동을 하시면 어, 활동 일지를 써야 되는데요. 네, 제가 어제 활동했던 내용에 대해서 발굴단 일지를 쓰는 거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발굴단 발대식 할 때 나눠드렸던 자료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큐알을 찍어서 활동 일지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해볼게요. 네, 사진으로 찍으셔도 되고 네이버 큐알에 들어가셔도 되세요. 네. 달 몇 번째 발굴단 활동인가요? 네, 회기에 맞춰서 저희가 이 회까지 진행하는데 더 많이 활동하셨다라고 하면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일 회기 체크하고 발굴단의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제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활동 날짜. 저는 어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오월 이십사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했어요. 그리고 활동 장소는 무슨 무슨 동 어떤 데라고 쓰시면 되세요. 저는 봉산동 상강택지 일대에서 했습니다. 네, 작성해 주시고 활동 사항을 체크해 주세요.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중복 체크 가능하세요. 저는 어제 스티커 부착 및 사업을 설명하는 활동만 해서 이렇게 체크하고 활동 소감을 작성해 주세요. 어, 생각보다 지역 상가 대표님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셨어요.
네, 뭐 편안하게 활동 소감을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오 번 활동 사진을 첨부해 주세요. 그러면 이미지 첨부를 누르시고 폰 이미지 삽입. 네, 이렇게 제가 찍었던 사진을 하나 선택해서 눌러주시고 이렇게 화면이 뜨시면, 그리고 또 첨부하시고 또 첨부하셔도 되세요. 그러고 나서 제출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활동일지 작성이 모두 끝납니다. 네, 수시로 네이버 폼을 확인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활동한 내용들은 어, 요 폼대로 하, 하시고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밴드에다가 글을 남겨주시면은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